지금 바이오가 요 헬스케어 업종 지수가, 제가 이제 요 헬스케어 업종 지수가 과거 방송에서도 그렇고 사실 멤버십에도 그렇고 요 정도 레벨까지는 5000포인트까지는 갈 수 있다고 했는데요. 지금 시장 상황이 이렇게 돼버리면 이 관세 폭탄이 이제 상상 이상이고 이 경제적인 어떤 부분이 좀 초토화되고 이런 상황이면 쉽지는 않습니다. 사실 쉽진 않아요. 아예 장기로 본다면 가겠죠. 근데 이게 제가 생각할 때 올해 연말쯤 요 5000포인트 정도 헬스케어 업종 지수가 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었었는데요. 지금 이 사단이 났다면 사실 어렵다고 생각이 돼요. 그러면 이제 상단선을 요 정도 보는 거죠. 헬스케어 업종을. 그러면 이제 여기서 바이오 종목, 유망한 바이오 종목들을 샀다면, 여기서 이제 유망한 종목들을 샀다면 요 정도 올라오면 저항을 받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이제 요 구간에서 바이오 종목들도 매도하는 겁니다. 지금 시장 상황은 buy and hold 할 그게 아니고, 또 한국 증시도 앞으로 3년 동안 무조건 제가 볼 땐 박스권이에요. 예. 그럼 박스권 전략을 세우고 박스권으로 하는 게 맞겠죠? 예. 박스권으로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접근하는 게 필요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팬딩 플랫폼에서 매일마다 아침에 이렇게 데일리로 암호화폐 관련된 부분들, 글로벌 어떤 중요한 어떤 내용들을 체크해 드리고 있는데요. 어제 이제 가짜 뉴스에 이제 시장이 패닉을 보였죠. 패닉을 보였죠. 이 부분들 한번 간략하게 체크해 드릴게요. 그리고 지금 암호화폐 시장도 같이 이제 주식시장과 함께 하락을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중심으로 볼 때 비트코인도 이제 8만 불 붕괴를 하면서 약세장에 진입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상황을 명확히 인식하고 기회로 만들기 위해서는 이 흐름이 어느 선에서 멈추고 또 어떤 크기와 기간으로 지금 약세 패턴이 만들어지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정확히 판단해야 됩니다. 결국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이렇게 학습하는 사람은요, 저는 지금 같은 시기에 시장을 굉장히 디테일하게 봅니다. 굉장히 디테일하게 봐서 그 누구도 바닥을 잡을 수 없다고 하지만 바닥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합니다. 네. 코로나 때는 좀 그렇게 운이 참 좋았고요. 그리고 2022년 요때죠. 코로나 불장 끝나고 요때 바닥 가능성이 있는데 바닥인지 모르겠다. 근데 여기서 저점을 끌어올릴 때, 23년 초 저점 끌어올릴 때 저점일 확률이 매우 높아졌다라고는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를 크게 이제 주도주로 수확을 했죠. 그리고 지금 바닥의 패턴을 이제 찾는 건데요. 지금의 바닥의 패턴은 과거랑은 좀 양상은 많이 다릅니다. 경제 환경, 또 트럼프 정책 굉장히 뒤섞여 있기 때문에. 근데 분명히 지금 업종별로는 바닥에 대한 가능성들을 포착할 수 있다 봅니다. 혼란스러운 어떤 관세 정국에서 업종별로는 잡을 수 있다 보고요. 그 대표적인 업종 중에 바이오 업종이 있고요. 그리고 2차전지 업종이 있습니다. 2차전지 업종 어디서 바닥이냐, 어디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포스코케미칼, 양극재 이런 것들은 저는 투자 대상에 쳐다도 안 보는 사람이죠. 그 부분은 과거에 제가 요때 고점 찍었고 역사적 고점이다, 그런 종목들. 그럼 그런 종목들은 이제 투자할 대상도 아닌 거고, 2차전지 업종이 이게 바닥이 완벽히 확인되는 시점이 우리가 전고체 쪽에서 비중을 확 몰아붙이는 시점, 지점이 되는 겁니다. 거기서부터는 진짜 제대로 된 스타트예요.
지금 이 관세 부분이 시장을 짓누르기 때문에 그쪽에서 폭발하지 못하고 있는 건데요. 그 전고체 배터리 쪽에서 폭발을 하게 될 겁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자동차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저는 로봇의 거대한 시장이 형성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부분이 앞으로 그 가장 높은 3년 내로 우리에게 국내 투자, 국내 시장에 대한 투자에서 가장 높은 수익을 주는 영역으로는 단연 1순위를 꼽으라면 전고체입니다. 이 부분은 변함없어요. 25년이죠. 27년까지 저는 전고체 중심의 투자 전략을 밀어붙입니다. 저의 이 전략에 공감하시고 같이 실행을 하시면 국장에서 엄청난 수익이 날 겁니다. 그 부분을 이해하는 과정이 필요하죠. 왜 그러느냐? 지금 국내 장세 지금 앞으로 지금 박스권이에요. 지금 이게 코스닥 차트입니다. 코스닥 차트가 이렇게 코로나 때 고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그렇죠? 지금 시장 전체에 대한 얘기를 이제 드리는 겁니다. 뭐가 필요할까? 코스닥의 지금 시총 상위 종목들이 2차전지와 바이오로 집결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2차전지는 반등 정도 노려야 돼요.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 이런 기업들. 그렇죠? 또 바이오는 알테오젠 같은 거 시총이 지금 19조인데요. 30조, 40조 장기적으로 갈 겁니다. 시간이 꽤 많이 필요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휴젤, 뷰티 쪽이라든지 또 로봇 쪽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런 기업들이 있는데요. 여기서 이제 코스닥의 신고점을 돌파시키기 위해서는 바이오와 2차전지가 상상 이상의 랠리를 펼쳐줘야 됩니다. 상상 이상의 랠리를 펼쳐줘야 돼요. 근데 3년 내로 이쪽에 랠리가 펼쳐질 가능성은 저는 거의 없다고 봅니다. 랠리 수준. 랠리 수준. 이거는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유입이 될 때 지금 바이오도 우리가 과거 바이오하고 굉장히 다르죠. 막 가져 외치면서 막 초급등하고 이게 안 나오죠. 유동성이 안 돼.
그러면 어떤 장세로 되느냐? 섹터 장세로 가는 거예요. 섹터 테마 장세로 가는 거예요. 과거 이제 2011년, 16년 박스피 장세 때 섹터 테마 장세였어요. 똑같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섹터 테마 쪽에서 뭐가 강하느냐? 그러니까 큰 손들이 선호하는 게 뭐냐? 큰 손들. 조막손들이 이제 정치 테마 이런 것들을 하는 거고요. 섹터 단으로 거대해지는 게 명확한 거 있죠. 글로벌적으로, 산업적으로 시장 규모가 굉장히 거대해지는 거. 그리고 그쪽에서 우리나라가 선두에 위치해 있는 거. 스마트머니 큰 손들은 그쪽으로 자금을 계속 집행합니다. 이번 달 100억, 200억 사고 그런 식으로 진행하고 그 물량을 장악하죠. 그게 지금 제가 보이는 쪽에서는 우리가 1등급의 큰 손들은 전고체고요. 1등급의 큰 손들은 전고체고요. 2등급, 상등급 이런 어떤 큰 손들은 우주항공, 자율주행 같은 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로봇도 있죠. 로봇은 한 차례 움직였죠. 특히나 이제 우주항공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주항공을. 왜냐하면 깨끗하거든요. 깨끗하거든요. 개인들이 건들지 않은 그 깨끗함, 개인의 어떤 매물이 쌓여 있어가지고 에코프로나 에코프로비엠처럼 치고 올리려면 어려운 그 영역이 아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지금 큰 손들은 준비를 하고 있고, 국내 장세 속에서 박스권 장세가 들어간다면 이런 어떤 섹터와 테마 어떤 장세들을 준비해서 수십 몇 배 수익을 단기간에 추진할 수 있는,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영역들을 이제 스마트머니, 국내 시장의 스마트머니들은 잡아챌 거고요. 가장 1등급의 A급의 이제 큰손 스마트머니들은 전고체를 붙잡고 계속적으로 개미털기를 시도를 하고 있다 라고요. 바이오 쪽은 이제 어떻게 하면 개인들에게 더 높은 가격에 물량을 넘길 수 있을까를 지금 실행하고 집행하고 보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큰 손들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증시 전체적인 어떤 흐름은 기술적 반등 구간에 들어왔다라는 게 결론적인 부분입니다. 기술적 반등과 함께 또 펀더멘탈 상으로 굉장히 탄탄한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이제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들어갈 타이밍은 됐다. 미국 빅테크부터 해가지고 한국에서도 펀더멘탈 수준인 그 내려온 전고체 쪽, 그리고 바이오 쪽으로는 그 단기적 트레이딩 어떤 전략들, 이런 것들로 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그 스마트 머니들은 지금 우주항공 자율주행 쪽으로 매집 구간을 거치면서 차후에 이벤트적 테마적 움직임들을 준비를 하고 있다. 네, 로봇처럼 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로봇도 매집되고 빵 튀었잖아요. 네. 그래서 그런 어떤 형태를 보일 것이다. 그래서 나눔 인사이트에서 제가 이제 그 올해 자율주행 쪽하고 우주항공 그리고 전고체 이 세 가지 분야를 주력으로 이제 분석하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전고체 분야 이제 스터디를 제가 또 전문가분 모셔가지고 진행을 했고, 자율주행도 이제 저번에 진행을 했고요. 이번에 이제 우주항공입니다. 아주 깨끗한 영역이에요. 큰 손들이 매집했고 매집하고 있고, 또 개인 투자자들은 거의 없는 그런 어떤 청정지대입니다. 그래서 해외 이제 우주항공 그리고 국내 우주항공 이렇게 7종목을 집중적으로 분석하는 스터디를 이제 진행하고요. 우주항공 산업은 이제 이벤트적인 게 매우 중요합니다. 올해 이제 7월부터 해가지고 연말까지 우주항공의 핵심적인 모멘텀 일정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결국은 지금 같은 관세를 통한 시장의 어떤 침체되고 또 위축된 어떤 환경 속에서 새로운 성장이라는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서 또 메이저 수급들, 스마트머니들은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거죠. 또 올해 이제 UAM 시장이 또 개화를 하게 됩니다. 이런 부분들도 시장에서는 이렇게 막 관세 때문에 이런 어떤 혼잡한 시기에는 또 사람들이 망각을 해요. 네. 그래서 우주항공과 UAM 요 두 개의 어떤 분야의 산업을 집중 분석을 하고요. 이 사람들이 이제 관세 때문에 지금 쏠려 있는데요. 이러면 이제 많은 투자자들은 주식 공부를 쉬고 그냥 안 쳐다보는 게 대부분입니다. 나중에 좋아지면 다시 시작을 한다고 하죠. 근데 이런 구간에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극단적으로 펼쳐진 영역을 집중 스터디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서 그냥 쉬겠다. 이런 투자자는 그냥 개미 투자자입니다. 시장 나빠지면 떠났다가 시장 좋아지면 다시 온다. 계속 고점 매수 저점 매도 반복되는 거죠. 제가 이제 그 우주항공 요 스터디를 왜 지금 이제 올리냐면 곡소리 나는 때 아무도 관심 없어요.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지금 우주항공. 그쵸? 지금 이 분야를 투자를 하는 게 성공 확률이 어떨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차트 심리 이론 강의 론칭도 시장 바닥에서 했었는데요. 당시 2차전지를 이런 식으로 이제 포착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스터디는 메이저의 선택을 받는 산업, 우주항공 분야를 다루고요. 우주항공 UAM 산업을 집중적으로 분석을 하고 이쪽에서 지금 같은 시장 하에서 기회를 모색하는 그런 어떤 스터디를 진행합니다. 우주항공 분야도 역시나 이제 ten bagger를 목표로 하는 어떤 분야고요. 가장 핵심적인 기업은 스페이스X죠. 스페이스X의 그 시총 규모가 400조가 넘습니다. 나중에 되면 사실 테슬라가 높을지 스페이스X의 기업 가치가 높을지 가늠하기가 좀 어렵죠. 그러니까 우주항공산업은 upside 자체가 굉장히 큰 산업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나눔인사이트 상세 페이지에도 이렇게 올려드린 내용들 좀 보시면요. 투자적 기준들 이런 것들 하에서 우주항공 섹터를 분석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4월 17일 목요일입니다. 시장 개화기를 앞두고 완벽한 스터디를 진행하고요. 얼리 버드 기간 14일까지 진행드립니다. 그리고 줌 주소는 스터디 당일에 게시판에 공유를 드리니까 문자로 드리지 않고 여기 이제 게시판에 이제 올려드리니까 여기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시장 기술적 반등의 구간입니다. 이 구간 잘 활용해서 배트를 좀 짧게 잡는 전략을 통해서 캐시를 모아야 돼요. 모아야 됩니다. 오늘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 이런 핵심적인 바이오 기업들 반등이 굉장히 거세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 지금 잘 활용하셔서 캐시를 최대한 모으는 전략들을, 캐시를 모은다는 건 수익을 계속 모아가지고요, 중장기적 대상의 종목에 계속적으로 분할 투입을 할 수 있는 그 자금을 마련하는 겁니다. 네. 배트를 짧게 잡아서 단기적인 어떤 전략이, 그래서 그런 전략으로 지금 시장의 이 흐름을, 기술적 반등의 흐름을 활용하는 그런 전략을 가지면 베스트하다고 좀 봅니다. 그래서 중장기적 저점은 아직까지는 모르겠다, 불확실하다. 근데 기술적 반등 위치에는 왔기 때문에 이제 각 국가의 협상의 여하에 따라서 각 국가별로의 반등의 폭은 결정된다. 일본이 먼저 스타트를 끊었죠. 그래서 독일도 이제 협상을 하고 유럽도 하고 하면서 반등이 나오는 국면이 될 것 같고요. 또 중국이 가장 문제인데요. 중국은 좀 지금 모르겠습니다. 서로 충돌이 지금 격화되는 것 같은데요. 중국의 보복 관세를 매긴다, 미국에 대해서. 이걸 걷어들이지 않으면 미국이 50% 추가 관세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협상이 안 되고 그대로 되면 다시 또 여기서 확 이렇게 밀려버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전히 시장 리스크는 있으니까요. 계속적으로 관찰하면서 면밀하게 이 부분들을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스트리밍 요 실시간 방송을 조금 긴급한 시점이고 시기거든요, 지금 증시가. 그래서 되도록이면 좀 실시간 방송들을 좀 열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호흡할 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깊이 있는 내용들을 듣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이제 밴딩 제가 유튜브 영상 댓글에 항상 남겨두니까요. 여기서 이제 어제 같은 경우도 미국 시장이 단기 바닥을 만들 조건들을 영상으로 6시 30분쯤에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그런 조건이 부합되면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죠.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 드리는 내용들을 밴딩에서 제공하니까요. 여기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하여튼 오늘도 실시간 방송 통해서 시장의 어떤 상황들을 좀 전달 드렸는데요. 기술적 반등 잘 짧은 배트로 수익을 취하셔가지고 현금을 많이 확보하세요. 중장기적인 기회가 지금 엄청 커지고 있습니다. 중장기적인 기회는 빅테크 기업들에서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고요. 어쨌든 시장 분위기 오늘은 좀 개선되니까요. 요거 잘 활용하셔가지고 수익을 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계속적으로 제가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있으면 실시간이든 제 유튜브 이제 마감 영상 아니면 그 커뮤니티 게시판이든 이야기를 드리면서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